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다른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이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오늘은 기다림은 희망입니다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실제로 이 소망과 또 희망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내용과 또 해석이 참 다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네 가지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이 되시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희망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이, 것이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우리들의 삶 속에 희망이 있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 소망은, 희망은 궁극적으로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예언을 합니다. 우리가 다 모든 것을 없어지게 되고 파괴되고 다 잃어가는 그 상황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그를 보고 옥에 잡아놓습니다. 왜? 불길한 예언을 해서 사람들을 흉후하게 만들었다는 이유 하나였습니다. 이 예레미야가 조국 이스라엘 향한 그 희망을 조금 포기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한 건 무엇이냐면, 이 예레미야는 가장 절망적이었을 때 희망을 가진 사람이 그 선지자였다는 겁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쓰디쓴 담즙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삶과 그 이스라엘을 향한 그 얼마나 처절한 몸부림이 힘이 들고 어렵고 좌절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과 성실하심을 선포하고 그걸 말씀을 묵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우면 소망을 놓아버립니다. 내 삶이 고단하면 내 안에 있는 소망을 포기하고 희망을 내려놓습니다. 지금 사는 것이 너무나도 괴롭기 때문에, 지금 내가 버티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이십육 절 마지막 말씀 보게 되면 사람이 하나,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금 우리의 삶 속에 힘겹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늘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할 줄로 날마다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희망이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로 말하면 엘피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엘피스라는 단어를 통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바로 생명이 있는 동안 아직도 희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생명을 소생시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게 되면 그 안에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경험하지 못합니다. 늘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면 더 좋은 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지금 내 삶 속에 더 좋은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바로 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기다림은 바로 희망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직접적으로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온전히 바라보고 온전히 기억하고 날마다 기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들의 삶 속에 놀라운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소망이라 하는 것, 희망이라 하는 것은 내 중심에서 이상적인 무언가를 바라고 꿈꾸는 것이 희망이 아니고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이루어지게 되면, 나에게 소망이, 내 소망이 이루어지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는 또 다른 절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돼서 이뤄가는 소망은 남에게 상처를 주는 희망이라는 거예요. 모든 소망은 누구에게 있냐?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여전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입니다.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언제 고단에서 쓰러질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희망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금 희망을 주고 다시금 일어서서 나를 걷게 하신다는 그런 약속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걱정이 있는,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사방의 적들이 나를 넘어뜨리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희망을 두고 살아가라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을 기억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더 좋다라고 고백했던 그 예레미야의 말씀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놀라운 희망의 말씀, 은혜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신 그 희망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기 속에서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삶 속에 참된 기쁨과 위안과 능력이 될 수 있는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힘이 듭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낙심이 됩니다. 내 삶을 사방에서 나를 넘어뜨려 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에게 소망을 두며 희망을 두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림은 희망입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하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고백을 통하여 온전하신 주의 이름을 나타내며 말씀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나갈 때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 속에 힘과 위안이 되시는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들의 심령들이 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강림절기를 보내는 우리들의 삶 속에 주님의 오심을 참되게 기다릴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희망이 넘쳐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coughs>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할 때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주신 주님을, 하나님을 바라며 잠잠히 기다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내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